와, 키 짱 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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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. Good morning. 지금 여덟 시 반이고요. 밥 먹으러 갑니다. 팬케이크 맞지? 네, 지금 열두 시 삼십삼 분이고요. 밥 먹으러 갑니다. 음, 낮잠 한번 자고 K마트 갑니다. 어, 나 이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신기하다. 물이 스물두 개에 만 원. 붕어빵, 초코파이, 빼빼로, 오레오. 우와, 오, 오레오 봐. 징글징글하겠다. 오, 엄마 손. 우와. 망고, 딸기, 파워에이드. 오, 짱 신기해. 이건 뭐야? 수박 맛이래. 어, 뭐야? 우와. 야씨, 돌려 마시는 건가 봐. 오, 야, 씨, 너 귀엽다. 불라면. 어, 안녕? 와, 키 짱 커. 이게 뭐야? 신발 가게야? 기념품인가? K마트까지. 오, 소주. 안동 소주. 오, 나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어. 우와, 이십 달러야. 얘는 칠, 육 달러고. 오, 야, 예쁜데? 야, 얘가 한 이만 삼천 원 이래요. 일단 킵. 오뚜기밥, 신라면, 새우탕, 우동, 양파, 커피, 피자, 던킨. 안녕. 우와, 자동. 안녕. 하이 스쿨. 우와, 야, 이거 왜 접혀? 야, 잠깐만, 잠깐. 우와, 야. 아, 우와, 야, 아, 못해. 뭐하는 짓이야? 자, 우와, 야, 잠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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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아파. 아, 잠깐. 멈춰. 아, 멈춰.
리졸트. 야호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